푸르메 요양병원 확진자 급증에 가장 속이 타는 건 고령의 부모를 입원시켜 놓고 접촉이 안 되는 보호자들입니다. 한 보호자는 환자들을 이대로 방치하면 양성 환자가 나오는 건 시간 문제라며 불안감을 호소했습니다. 그런데 별도의 격리 공간인 유스호스텔로 경증 환자 백이십삼 명을 우선 옮겨야 병동을 모두 일 인 일 실로 만들어 기저질환이 있는 중증 환자 사십여 명을 순차적으로 격리할 수 있는 상황. 하지만 확진자 발생 사흘째인 오늘 오후에야 환자를 옮기기 시작했습니다.
버스로 단체로 열 명씩 이동하고 좀 오래 앉아있기가 힘들다거나 뭐 이런 질환에 따라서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. 이런 분들은 앰뷸런스로 한 번씩.
격리시설로 쓸 유스호스텔에는 천안 의료원에서 가져온 침대 오십 개가 설치됐을 뿐 의료기기는 아직 들어오지 않았습니다.
공주시가 어떻게 보면 메뉴얼이 없었어요. 메뉴얼이 없다보니까 지금 이렇게 어제도 열일곱 명이 터진거고.
전문가들은 공주시의 초기 대응이 미흡했다고 지적했습니다.
전파되자마자 바로 개별 격리를 하든 아니면 뭐 층별 코호트를 하든 아니면은 뭐 남녀 코호트를 하든 바로 구분이 되었어야 했었는데요.
특히 격리시설 내 이동용 엑스레이 촬영 장비 등을 갖춰 고령의 환자들이 폐렴으로 악화되지 않도록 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최선중입니다.